샬롬. CCC 본부 HR팀에서 선교사님들을 선발하고 케어와 행정으로 돕고 있는 이영화 간사입니다. 사랑은 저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입니다. 그래서 제 인생을 돌아보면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을 가질 때 굉장히 괴로웠습니다. 어느 날 그 괴로움 가운데 있는 저에게 한 간사님께서 끝까지 미워해야 사랑할 수 있다고 조언해 주셨습니다. 저의 부정적인 마음을 회피하지 않고 정직하게 하나님께 들고 나아가며 기도할 때 진정으로 그리고 자연스럽게 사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풍삶 독자 여러분도 정직하게 하나님께 나아감으로 회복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에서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해 가르쳤을 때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그것을 믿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이 떠난 후에 어떤 사람의 왜곡된 가르침이 더해졌습니다. 정황상 그 거짓 가르침은 예수님이 지금 즉시 오실 것이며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두려움과 혼란을 주는 것이었던 것 같습니다. 과거 이단과 사이비 교주들이 그랬듯이 거짓된 가르침을 준 사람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마음을 두렵게 해서 자신들이 원하는 무엇인가를 얻으려고 했겠죠. 바울은 다시 가르칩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날은 지금 당장 그리고 갑자기 오는 것이 아니다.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그 다음 하나님을 대적하는 멸망의 아들이 나타난 이후에 올 것이라고 바울은 다시 가르칩니다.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이기에 이 말씀을 온전히 해석하는 것은 어렵지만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는 날이 오면 우리는 누구나 그 일이 일어났다는 것에 대해 알게 될 것입니다. 주님이 오시기 전에 선행되는 이러한 일들이 있고 나서야 예수님이 재림할 것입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거짓 가르침에 미혹되지 말라고 합니다. 거짓 가르침에 흔들리지 말고 굳건하게 서기를 강권합니다. 그 방법은 말로나 바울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성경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연구하고 적용하는 것입니다. 저도 데살로니가 성도들처럼 이단에 미혹될 뻔한 적이 두 번이나 있습니다. 중학교 1학년 때 집에 혼자 있을 때 어떤 이단 아주머니들이 찾아왔습니다. 이단이 뭔지 잘 몰랐던 저는 성경 말씀을 근거로 자신들의 교리를 설명하는 그들의 말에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믿었던 것은 과연 무엇이었는지 혼란스러워 눈물이 났습니다. 우리 가족과 교회 사람들이 구원을 얻지 못할 것 같은 두려움에 교회 담임 목사님에게 이 내용을 설명해 달라고 할 정도였습니다. 그때 엄마가 집에 돌아오셨고 호통을 치며 집 앞에 소금을 뿌리셨습니다. 두 번째는 제가 대학교 4학년 때 간사를 지원하려고 하는 시기였는데 지인의 소개로 만나게 된 목사님이 자신은 예언의 은사가 있다며 저에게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그 사람은 하나님이 제가 간사를 지원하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고 하셨고 자신의 이야기는 CCC의 누구에게도 말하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저는 하나님께 인정받지 못하는 것 같은 좌절감에 기도 시간에 울기만 했습니다. 동기 순장들이 저를 불러내어 왜 이렇게 서럽게 우는지 캐물었고 실토한 저에게 하나님은 그러한 분이 아니라고 말해주었습니다. 이후에 그분들은 이단이었고 자신들의 집단에 저를 끌어들이려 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거짓된 가르침에 미혹되면 마음이 흔들리고 두려워하게 된다는 것을 경험한 저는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두려운 마음을 조금은 압니다. 이단의 속삭임에 흔들린 원인이 성경 말씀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탓이라는 것을 깨달은 저는 말씀에 집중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동되는 구절도 있었고 졸기도 많이 하고 집중하지 못하는 순간도 있었지만 여러 번의 성경 통독을 통해 신기하게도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나는 어떠한 존재인지, 세상은 어떠한지, 그러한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등의 가치관을 제 안에 세울 수 있었습니다. 비가 오면 수업에 가지 못할 정도로 우울하고 친구와의 관계에 따라 일상생활에 영향을 받던 나약한 부분들이 치유되고 회복되었습니다. 날씨와 관계에 따라 흔들리지 않고 비 오는 날을 감사하게 되었습니다. 바울이 사명과 복음을 위해 자신의 생명을 걸겠다는 사도행전 말씀을 통해 간사로 부르심을 확신하고 GCTC 25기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풍삶 독자 여러분, 요즘 여러분을 흔들리게 하고 두렵게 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는 분이시며 경외할 분이십니다. 매일의 큐티는 흔들리고 두렵게 하는 세상 속에서 굳건하게 설 수 있는 방법입니다. 말씀 묵상하는 모든 풍삶 독자 여러분, 화이팅!